안녕하세요. 김뻔입니다. 오늘은 예, 임지호 선생님의 멸치조림 간장을 뚝딱 해 보겠습니다. 예, 임지호 선생님은 예, 멸치를 2kg 하던데, 예, 저는 오늘 반만 합니다. 1kg만 예. 예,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2kg 하면 예, 큰 그릇도 없고 해서. 자, 지금 1kg 볶는데 예, 연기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. <laughs> 아이고 참. 예, 생수물 벗습니다. 한 개 반, 예, 한 병 반. 예, 한 병 반 넣고, 예. 그 다음 진간장 8리터짜리, 예, 한 병 다 넣겠습니다. 어쨌든 임지호 선생님 2분의 1을 하니까, 예. 자, 생강 한 주먹 넣고, 예. 생강, 그리고 청양고추, 예. 그리고 통마늘, 250g, 예, 마늘, 예, 250g 다 넣겠습니다. 넣고, 예. 자, 대파도 tum벅tum벅 이래 서리가 그냥 넣겠습니다. 그리고 무 반 개, 예. 저는 전부 다 임지호 선생님 2분의 1입니다. 거의 다 들어갔는데요. 자, 보자. 아, 예, 예. 마늘 다 들어갔고, 예. 죽염인데 저는 죽염 없어서 소금 한 주먹 넣겠습니다. 그거 안 들어갔네, 예. 생강, 예. 거의 다 들어갔는데, 아, 참. 이 맛술이 안 들어갔네. 예, 맛술 반병만 넣겠습니다. 자, 집간장 반병 넣겠습니다. 예. 다 넣었어요. 자, 이래가지고 이제. 아, 이거 집 안에서 못 딸기고, 예. 저 베란다로 들고 나가야 되겠습니다. 예. 한번 딸기 볼게요. 예. 멸치 조림 간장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. 자, 이래가지고 불에 중불 해가지고 더 낮춰가지고 한 2시간 푹 딸겨야 되겠죠. 아이고, 이거 보이소? 맛있어 보입니다. 펄펄 끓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 아이고, 멸치하고 이렇게 뒤섞여서 지금 잘 끓고 있습니다. 예. 아이고, 이래 잘 끓고 있습니다. 더 또 이제 이 불 위에 가스가 이제 다 될 때까지 마지막으로 다 딸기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, 요 한 분 식혔습니다. 자, 요 냄비에 예, 요 한번 떠보겠습니다. 또 떠서 이제 그거 해야 되니까, 예.
지금 예, 요거 맛을 한번 보니까 예, 요래 깜짝하게 요래 이쁩니다. 달고 맛있습니다. 짜지도 안 하고 싱겁지도 안 하고 다 간이 맞네. 예. 하여튼 임지호 선생님식으로 하니까 너무 맛있고 좋습니다. 요래 뜹니다. 예. 요래야지 여기 찌꺼기가 하나도 없이 되거든요. 자, 받치고 또 저는 요 천 하나 받칩니다. 이거 혹시 요 쬐매라도 찌꺼기 있을까 싶어가 예. 또 요래 받쳐가지고 넣거든요. 예, 요래 넣으시면 됩니다. 예, 멸치 조림 간장 예, 다 떴는데 예. 요 1.8리터짜리 두 개 하고 예. 요 2리터짜리 요래 하고 지금 금방 먹을 거예요. 요래 여놨습니다. 이거 까딱 넣으니까 요 없어가지고. 그래도 많이 나왔지 예. 요렇게 이쁩니다. 예. <laughs> 예, 여러분은 멸치 조림 간장 뚝딱 만드셔가지고 모든 음식 한번 넣어 잡사 보이소. 너무 맛있고 좋습니다. 건강하세요.